대기업 퇴사자 이것부터가 문제인데, 그러니까 광수는 사실은 대기업 그리고 대학 뭐 이러한 시스템 속에서 일하는 게 훨씬 더 맞아요. 그래야만 자기가 뭐 양자역학 하더라도 사람들이 웃어주고 기뻐해 줍니다. 왜냐하면 어쨌든간 어느 조직에 속해 있으니까. 사업가는 보여줘야 돼요. 그 결국에는 광수가 자기 스스로가 방탈출 사장, 방탈출이라는 아이템은 괜찮습니다. 그게 나쁜 게 아니라 어쨌든 사업가는 보여줘야 되고, 광수가 사업가 치고는 허세가 없고 대기업 치고는 조금 이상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사업가인데 허세 있고 이상하면은 차라리 그거는 사업가가 맞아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사람들이 잘 이해를 못하는 게 사업가의 허세는 긍정적인 겁니다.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겸손한 사업가는 가난한 겁니다. 이것도 조금 이제 흔히 말해서 이, 일단 일반인들 사이에 혹은 인터넷 사이에서 또 이상한 말이 뭐가 있냐면, 뭐 진짜 부자는 무슨 허세를 안 부린다. 진짜 부자는 명품 뭐 안 든다라고 하는데, 그럼 갤러리아 백화점, 구급 공무원들이 갤러리아 백화점 매출 책임지나요? 되게 잘 매출을 올리는 백화점들은 대부분 다 부자들이 다 사러 갑니다. 근데 광수를 보면은 이게 진짜 그 요즘에 아이티 계열의 개발자들이 뭐 자기가 사업가 한다고 나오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 실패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이티라는 것은 근본적으로 시스템일 수밖에 없고, 시스템 속에 자기가 있었을 때에는 자기가 조금 못나도 상관없지만 자기 스스로가 사실 회사 그 자체가 되는 거예요. 사업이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지금 이상한 데 꽂혀 있고, 그러니까 양자역학에 꽂혀 있는 사업가, 그냥 가난한 사업가지. 근데 이제 대기업이나 혹은 대학교 연구원인데 이상한 데 꽂혀 있다. 드라마에도 그런 거 많이 나오죠. 드라마에도 무슨 대기업 직원인데 이상한 데 꽂혀 있는 천재 직원, 뭐 이건 괜찮아요. 왜냐하면 뭐 누군가가 나머지는 알아서 처리해 줄 것 같으니까. 근데 결국에는 자기 스스로를 사장이라고 소개했으면 무조건 A부터 G까지 자기가 다 책임지는 겁니다. 컨셉을 확실히 정해야 되고, 결국에는 양자역학으로 그럼 사업을 하든지 뭐라도 하나라도 지금 선택을 해야 되는, 차라리 대기업 들어가서 연차를 적립하든지 둘 중 하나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둘 중 애매하게 이렇게 있을 수 없고, 차라리 대기업에 다시 들어가는 게 좋아 보여요. 정말로. 이거 광수 부모님도 아마 저랑 마음이 완전 똑같을 겁니다. 광수가 사실 사업하면 안 되는 성격이에요. 이거는 다시 말씀드릴게요. 사업하는 성격은 따로 있습니다. 이건 타고나는 거고, 집안에 자기가 할아버지 친척 중에 친척 중에 자기 주변에 사업하는 사람이 두 명 이상 없다 이러면은 사업이랑 그냥 접는 게 나아요. 사업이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닙니다. 그 체질과 성격과 디엔에이가 있어요. 광수는 사업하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근데 어느 정도의 기질은 어느 정도 보이긴 해요. 자기가 뭐 키웠던지 뭐던 간에.
약간 타인이 뭐라고 하든지 기죽지 않는 성격, 이것까진 괜찮은데 책임지는 성격에서 일단 광수 빵이다. 지금 계속해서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고, 그러니까 광수도 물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뭐 힘든 시절도 있었겠고 도망치고 싶은 시절도 있었겠지만 결국 광수의 무의식 중에 계속해서 현재로부터 도피하고 싶은 심정으로부터 사업을 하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라 광수는 그냥 대기업이 싫어서 나왔다고 보면 됩니다. 겁니다. 뭐가 싫어서 도망친 곳에는 정말 낙원이 없습니다. 좋아서 도망치면 괜찮아요. 좋은데 뭐 내가 방탈출이 너무나 좋고 사장이라는 직함 자체가 너무 좋고 나는 너무 좋다. 엘지도 좋았는데 뭐 새로운 사장, 새로운 사업도 너무 좋아서 난 이게 더 좋아서 했다. 이러면은 대부분 성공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근데 기존의 직장이 싫어서 기존의 뭔가 자신의 처지가 마음에 안 들어서 광수는 요 케이스에 속한다고 보면 됩니다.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봐왔어요. 회사 뛰쳐나가가지고 성공한 사람도 엄청나게 많이 봤고, 회사 뛰쳐나가가지고 흐지부지 되는 사람도 되게 많이 봤습니다. 돼, 나가서 되는 사람들은 대부분 요런 성격이 아니에요. 어떤 성격이냐면은 그냥 말하는 것, 각종 사, 각종 사소한 행동들까지 책임감으로 무장돼 있는데 생각보다 광수가 책임감 없는 모습, 그리고 보여주지 못하는 모습, 딱 한눈에 봐도 사장이라는 느낌이 팍 나야 되는데, 그러니까 할머니가 지금 나는 솔로 최신화에서 할머니가 이런 말을 했어요. 광수에게. 뭐 하는 사람이에요 하니까 광수가 음, 음, 음 하다가 집 짓는 사람 요런 식으로 설명을 했는데, 그러니까 그거부터 애매모호합니다. 물론 뭐 그게 무슨 끝말잇기 퀴즈처럼 재밌다고 생각하면 재밌을 수 있는데, 그 뭔가 확실하지 않아요. 집 짓는 사람? 사장이요. 이거 차라리 그 자리에서 할머니가 물어보는 그 자리에서 저 사장입니다. 이게 차라리 나와요. 그러면은 아, 젊은 사람이 뭐 약간 세상 물정은 모르는 것 같지만 그래도 책임감 하나는 대단하구나. 뭔가 자기가 책임지려고 하는구나. 요런 느낌 탁 줘야 되는데, 광수가 생각보다 여자가 보기에도, 남자가 보기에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여자가 보기에 저 남자한테 내 인생, 내 유전자, 그리고 내 자식까지 맡길 수 있나, 그냥 빵, 땡, 삥 이겁니다. 그냥 땡이에요, 땡. 여기서 광수가 조금 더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고, 광수가 스트레스 얼마나 견딜 수 있는지 이것도 사실 아무도 못 보여줬다는 것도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일 대일 대화는 근데 잘해요. 일 대일 대화 잘하는 거는 인정해드리겠습니다. 광수가 일 대일 대화는 잘하는데 결국에는 단체적인 행동, 단체로 있는 상황에서 자기가 뭔가 실력을 발휘하고 자기가 단체로 있는 환경에서 말을 잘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모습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광수 그런 모습 하나도 없고 일 대일에서 계속 양자역학 이야기, 뭐 그리고 자기만의 직진 이야기, 뭐 관심도 없는 거, 상대방이 관심 있는 걸 안 해주는데 어떻게 사업을 한다는 건지는 이해가 정말 되지 않지만 비즈니스 마인드도 굉장히 부족한 상태고, 결국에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특히나 기술, 기술에 집착하는 사람들, 또한 과학에 기-, 집착하는 사람들은 비즈니스 사회에서 굉장히 성공 못하는 게 중에 하나가, 비즈니스라는 건 결국에 상대방이 원하는 거를 거래하는 형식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현숙이 양자역학 좋아한다고 했나요? 자기가 양자역학을 좋아하는데 상대방이 양자역학을 이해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지금까지 조금 외로웠다. 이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 겁니다. 진짜 광수 정신 차려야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자기가 얼마나 상대방에게 필요한 것을 빠르고 정확하게 제공하느냐가 뭐 회사에 다니, 다니건, 당연히 회사에서 직책 올라가면 임원 달아야죠. 임원 달아서 본부장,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본부장님, 광수 본부장님, 뭐 지금은 일단 퇴사했다 했지만 혹시 나중에라도 광수 본부장님 어떻게 할까요? 백억 베트남 사업 진출할까요 말까요? 하는데 거기 가가지고 음, 양자역학에 대해 아니, 그날로 그냥 결재판 날아가는 겁니다. 회장단 회의 때 결재판 날아가고, 사장이라고 치면은 물론 이제 방탈출 카페 스토리는 재미있어 보일지 몰라도 사람들이 딱 열었는데 사람들은 방탈출 카페 딱 들어가서 뭐 아이스, 아이스 아메리카노 메뉴 가격 혹은 전반적인 분위기 그리고 전반적인 인테리어 세팅 요런 거가 가장 중요하다고 판단되는데, 갑자기 들어가자마자 사장이 어, 양자역학에 대해서 아니 그러면 어 여기 큰일 났다. 이 방탈출이 아니라 이 가게를 탈출해야겠다. 음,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나가버릴 것 같습니다. 지금 굉장히 광수의 바이브 자체가 현실로부터 도피하는 마음이 너무나 크다. 이거 빠르게 책임져야 됩니다. 현실 책임져야 되고 현실로 돌아와라. 현실, 현실로 돌아와서 부모님이랑 한번 앉아서 이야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랑 이야기하는 시간을 늘려라. 이게 솔루션입니다. 광수 지금 냉혹한 현실에 마주할 때가 됐습니다.